최근 한국 연예계는 트로트 여자 가수 빈예서의 이야기가 화제가 되며 큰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그녀의 솔직한 인터뷰는 대중의 이목을 끌었고 그녀가 오랜 기간 업계 선배로부터 강요와 모욕을 견뎌야 했던 뼈아픈 경험을 털어놓으며 연예계의 어두운 현실을 낱낱이 드러냈습니다. 빈예서는 인터뷰에서 그녀가 받은 혹독한 압박과 무례한 대우가 그녀의 경력뿐만 아니라 정신적, 신체적 건강에도 심각한 영향을 미쳤다고 고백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많은 젊은 예술가들이 겪는 어려움을 대중 앞에 공개하며 연예계의 숨겨진 면을 폭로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빈예서의 고백은 특히 트로트계에서 그녀의 빠르게 떠오르는 인기와 함께 더욱 주목받았습니다. 그녀는 업계에서 더 경험이 많고 권력 있는 인물로부터 지속적인 모욕을 받으며 외롭고 자신감을 잃게 되는 환경 속에서 일해야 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녀가 이러한 압박을 버텨내며 경력을 이어갔다는 사실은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주었고 그녀의 진솔한 고백은 연예계의 숨겨진 어두운 측면에 대한 논의의 시작점이 되었습니다. 빈예서의 이야기가 공개되자 그녀를 괴롭힌 선배의 행동에 대해 많은 재벌과 업계 유력 인사들이 강력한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특히 재계에서 큰 영향력을 가진 인물들이 빈예서를 향한 지지를 표명하며 그녀에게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신라 호텔의 회장은 빈예서는 호텔의 중요한 파트너이며 우리는 항상 그녀의 편에 설 것이다 라고 강조하며 그녀를 지지하는 입장을 확실히 했습니다. 이와 같은 대기업의 강력한 지지는 단순히 빈예서를 보호하는 데 그치지 않고 연예계에서 폭력과 억압을 종식시켜야 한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빈예서의 이야기는 단순한 개인의 경험을 넘어 연예계 전반에 걸쳐 존재하는 폭력적이고 불공평한 구조에 대한 대중의 인식을 환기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를 계기로 많은 단체와 인물들은 연예계에서 예술가들이 압박과 모욕에 시달리지 않고 자유롭게 자신의 재능을 펼칠 수 있는 건강한 작업 환경을 만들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빈예서의 용기 있는 고백은 다른 연예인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으며 그로 인해 연예계에서 권력 남용에 대한 폭넓은 토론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젊은 연예인들은 선배들의 압력에 쉽게 노출되기 쉬운데 빈예서의 이야기는 이러한 문제에 대해 대중이 더 깊이 이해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연예계의 권리와 책임에 대한 논의는 이제 연예인을 보호하기 위한 새로운 규정과 법적 보호 장치의 필요성을 강조하는 방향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신라 호텔을 비롯한 대기업들은 연예인을 보호하는 것이 그들의 책임일 뿐만 아니라 이를 통해 더 나은 브랜드 이미지를 구축할 수 있는 기회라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